성공하고 싶으신가요? 더 나은 삶을 원하시나요? 그렇다면 이 한마디만 기억하십시오. 정말입니다. 다른 말은 몰라도 괜찮습니다. 이 한 문장만 마음에 새기면 당신 인생은 반드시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묻고 싶습니다. 지금 당신이 바라는 성공이란 정확히 무엇입니까? 돈입니까? 명예입니까? 남들보다 앞서가는 삶입니까? 아니면 가족의 행복, 마음의 평화, 나만의 만족스러운 삶일까요? 사람마다 성공의 정의는 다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어떤 성공이든 반드시 이것으로부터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그 단 하나의 비밀을 알려드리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끝날 무렵 당신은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나는 이제 성공할 수 있다. 자, 준비되셨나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이 말은 단순한 철학이 아닙니다. 이 말 속에 성공의 모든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성공을 위해 스펙을 쌓고 인맥을 만들고 정보를 모읍니다. 하지만 그보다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마음의 작동 원리를 이해하는 일입니다. 성공은 행동 이전의 마음에서 이미 결정되고 있습니다. 즉, 성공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마음의 방향에 있습니다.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느냐가 당신의 말과 행동, 습관과 결과를 결정합니다. 그러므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말은 단순한 진리이자 가장 강력한 성공의 공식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마음을 가져야 성공에 가까워질 수 있을까요? 그 답 역시 부처님 말씀 속에 있습니다. 나는 반드시 할 수 있다. 이 말을 자신의 마음 속에 깊이 새기십시오. 당신이 삶을 바꾸고 싶다면, 성공하고 싶다면 바로 이 한마디를 기억해야 합니다. 나는 반드시 할 수 있다. 이 말은 단순한 긍정의 주문이 아닙니다.
이 말 속에는 부처님이 말씀하신 업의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업이란 우리가 마음으로 짓는 씨앗입니다. 나는 할 수 없다는 생각을 반복하면 그 자체가 업이 되고 당신의 현실이 됩니다. 반대로 나는 반드시 할 수 있다는 마음을 품으면 그 역시 업이 되어 당신의 길이 열립니다. 마음은 결국 현실을 끌어당깁니다. 이것이 바로 성공하고 싶다면 반드시 기억해야 할 말, 나는 반드시 할 수 있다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입으로만 외운다고 마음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정견과 정사유를 강조하셨습니다. 올바르게 보고 올바르게 생각해야 올바른 말과 행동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성공하는 사람들은 무엇을 올바르게 보고 있었을까요? 그들은 고난을 보고도 기회로 해석했습니다. 실패를 겪고도 경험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질투와 비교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길에 집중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비교하는 순간 마음은 괴로움에 갇힌다. 성공하고 싶다면 타인과 비교하지 말고 어제의 나와 비교해야 합니다. 남을 이기는 자는 강한 자지만 자신을 이기는 자는 위대한 자다. 이 말이야말로 성공한 사람들의 내면을 보여주는 핵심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자주 흔들립니다. 불안하고 자신 없고 포기하고 싶어집니다. 그럴 때 다시 이 말을 기억하십시오. 나는 반드시 할 수 있다. 성공은 천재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운 좋은 사람만의 영역도 아닙니다. 성공은 포기하지 않는 사람에게만 열리는 문입니다. 마음이 포기하지 않으면 현실도 포기하지 않는다. 그러니 이 말을 오늘부터 매일 외우세요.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밤에 잠들기 전까지 스스로에게 말하세요. 나는 반드시 할 수 있다. 이 말은 당신의 파동을 바꾸고 행동을 바꾸고 결과를 바꿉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다른 사람보다 먼저 일어나야 한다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중요한 건 다른 사람보다 먼저 마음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마음을 먼저 움직이지 않으면 그 어떤 기회도 당신 앞에 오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행복도 불행도 모두 마음이 짓는다. 성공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건 외부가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당신 내면의 상태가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기억해야 할 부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작은 성공에 교만하지 말고 작은 실패에 낙담하지 마라. 성공은 과정입니다. 성장은 방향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단 하나의 믿음입니다. 나는 반드시 할 수 있다. 이 말을 오늘 당신 마음 가장 깊은 곳에 심어보세요. 그 말은 언젠가 당신을 성공의 자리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당신이 성공하지 못할 이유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단지 그 사실을 잊고 있었을 뿐입니다. 이제부터는 잊지 마세요. 누군가를 의식하지 말고 자신을 믿으세요. 세상은 자기 자신을 믿는 사람에게 길을 열어줍니다. 오늘부터 하루에 단 한 문장만 마음속에 새기십시오. 나는 반드시 할 수 있다. 그 믿음이 당신의 성공을 현실로 바꾸어 줄 것입니다. 오늘도 살아주셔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아 주셔서 고맙습니다. 당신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당신의 삶은 지금 이 순간부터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어제까지 어떤 삶을 살았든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어떤 마음을 품는가입니다. 나는 반드시 할 수 있다. 이 말을 작은 불씨처럼 가슴 속에 지피세요. 그리고 그 불씨를 매일 말과 행동으로 지켜가세요. 부처님께서도 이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작은 노력이 쌓이면 마침내 산을 옮길 수 있다. 당신의 하루하루가 그 작은 노력이 되기를 바랍니다. 매일 조금씩 하지만 분명하게 남들이 뭐라 해도 흔들리지 마세요. 당신 안의 가능성은 누구보다 당신이 먼저 믿어줘야 합니다.
세상이 그걸 알아채기 전까지는 먼저 당신이 당신을 지켜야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그 마음을 세우는 첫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이 말을 당신 마음속에 깊이 심어주세요. 나는 반드시 할 수 있다. 그 믿음으로 당신의 내일을 시작하십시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지혜와 자비의 길 위에서 당신의 성공과 행복이 하나하나 피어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도 이 영상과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부디 성공의 길 위에서 당신의 걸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당신이 이미 가고 있는 그 길이 성공을 향한 길임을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기억하세요. 성공하고 싶다면 이 말만은 반드시 기억하세요. 나는 반드시 할 수 있다. 감사합니다.